진실은 아직 안개 속에 있고 의혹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권은 추 장관 옹호 전선을 더 두텁게 치고 있습니다. 전화에 이어 오늘은 SNS 메신저로도 휴가 연장이 가능하다고 여권 지도부가 주장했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군인들 휴가 연장은 쉬워지게 됐습니다. 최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는 공개 발언의 절반 이상을 추미애 법무장관 아들 의혹을 해명하는 데 할애했습니다.
야당의 무분별한 정치 공세에 의해서 엄청난 권력형 비리인 것처럼 부풀려졌습니다.
그러면서 부득이한 경우 전화와 메일, 카카오톡 등으로 휴가 연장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민주당 김용민 의원은 야당의 추 장관 의혹 제기가 일본의 과거 부정과 비슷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당의 정치 공세 역시 일본의 과거 부정, 자기 부정 형태와 뭐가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가리지 않도록 정신 차려야 할 것입니다.
김 원내대표의 카톡 발언을 두고 인터넷 커뮤니티 등에선 전화도 모자라 카톡이냐, 오늘부터 휴가 연장을 카톡으로 하겠다는 등의 비판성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한 예비역 장교도 지휘관이 항상 카톡을 보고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냐며 반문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여당 원내대표의 궤변이 군복무를 캠핑으로 바꿔놨다고 했습니다.
양심을 팔지 말고 지킬 건 지키고 그렇게 해야지. 이게 뭡니까 도대체.
국민의힘은 권익위원회가 추 장관의 직무와 아들에 대한 검찰 수사가 이해충돌하지 않는다고 판단 내린 것과 관련해 전현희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TV조선 최지원입니다.